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와, 날씨가 많이 더워졌죠. 테스트 할 때는 좀 두꺼운 거 입었는데 오프닝을 늦게 하다 보니까 점점 날씨가 더워져요. 녹색 커브 마킹을 해놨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 배터리가 투명으로 나올 거예요. <laughs> 맞죠? <laughs> 이 장비 지금도 계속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에요. 오프닝 하면서도. 요 장비도 투명으로 완전히 나올 건데 요 장비도 지금 테스트하고 있고요. 이 장비들이 보면 유튜브 쪽에 DIY 약간만 관련 있는 분들 보면 대부분 다 상당히 가성비가 좋니, 18650, 21700 방전 테스트하기에 너무 좋니, 뭐 몇 개 채널 동시에 할 수 있니, 뭐 충전할 수 있니 해가지고 되게 극찬을 많이 하더라고요. 테스트하기 또 좋다 해가지고. 그래서 저도 한 1년 전부터 영상이 올라오던데 되게 궁금해가지고 한번 구매해가지고 테스트 지금 맨날 며칠 하고 있는 중이에요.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저는 안 맞아요. 저한테는. 저는 이제 충전기 하려면 하나하나밖에 할 수가 없는 단점은 있지만 정확도가 좀 많이 떨어져요. 근데 일반 유저 같은 경우 대략적으로 좀 알고 싶은 분에게는 가성비가 맞고 대략적인 용량은 확인이 가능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이 지금 테스트 몇 가지를 해봐도 오차가 생각보다 심해요. 오차가 똑같은 배터리 가지고 똑같이 테스트해도 너무 오차가 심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테스트하면서 중간중간에 이야기했던 거 듣고 오실게요. 지금 작동 테스트 해본다고 오토 해가지고 축방전 8채널 작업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제품은 방전 테스트하고 충전할 수 있어가 좋긴 좋은데 5V 10A 들어간다고 여기 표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저도 여기 보면 5V 10A 공급하고 있는데 실제적으로 테스트 해보니까 한 4개, 5개 채널 정도까지는 괜찮은데 더 이상 되니까 이런 식으로 1A가 아니고 이런 식으로 뭐 0.3A 개별 그 정도밖에 안 들어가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따로 공급할 수 있는 데가 보면 요게 단자 하고 요게 10A 바로 연결할 수 있는 것밖에 없거든요. 일단 충전은 그렇고요. 방전은 솔직히 1A 무조건 돼요. 근데 이 부분이 1A 방전하는 게 뭐 저렴하니까 어쩔 수 없는데 이렇게 18650 이 제품이 1700도 있지만 요 기계 가지고 방전 테스트 할 때 정확하게 용량이 나온지 안 나온지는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착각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고방전이든 저방전이든 상관없이 이렇게 방전 테스트 해가지고 1A 해가지고 자기 용량 너무 맞다, 뭐 90% 넘으면 용량이 틀리다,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의외적으로 많은데 대부분 95% 이상 배터리는 용량의 0.2C로 15도에서 25도 온도에서 테스트할 때 몇 암페어 이상이 나와야지 합격이라고 데이터 시트에 일반적으로 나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방전 테스트 용량이 고정되어 있는 제품들은 대략적으로 아, 내 배터리가 이게 맞다 안 맞다 대략적으로 한 90% 정도 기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10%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맞다가 안 맞다 판단할 수 있는 거지, 이렇게 테스트 해가지고 용량 나왔다 용량이 맞다, 이렇게 테스트 해가지고 용량이 안 맞다 그래가지고 용량이 안 맞다, 그거는 판단 기준이 되지는 않아요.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비일 뿐이에요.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런 제품이나 안 그러면 이런 타입, 제가 계속 몇 가지 테스트 해보고 있는데 이런 타입 뭐 가성비에 너무 좋은 방전기라고 이야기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테스트 해가지고 만족하는가 대략적으로 알 수 있는 거지 정확한 판단 기준은 되지 않고요. 이런 기계에 보면 여기 내부 저항값이 나오거든요. 이쪽 부분 이거 보고 내부 저항값이 맞다 안 맞다 뭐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던데 제가 지금 내부 저항기 테스트하고 몇 가지 해봐도 이 값이 좀 안 맞아요. 이런 기계들이 내부 저항값들 보면 좀 안 맞다는 거 알고 사용하셔야 돼요. 또 여기서도 이제 똑같은 배터리인데 어떤 칸에 넣냐 따라서 내부 저항값이 틀려지더라고요. 그런 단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 장비나 이런 장비는 말 그대로 참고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이지 신뢰도가 제가 봤을 때는 한 80%밖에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테스트 계속 해봐도 뭐 사용 방법이야 뭐 이런 타입이나 안 그러면 이게 두 개짜리 4채널짜리는 많은 유튜브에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저는 이 타입은 패스하고요. 이 제품 뭐 89짜리 의외적으로 이제 한 번에 많이 한다고 이거 사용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면 요 첫 번째 버튼 있죠. 딱 눌리면 이렇게 그래프 형상으로 해가지고 이 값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끝에 네 번째 하면 채널이 바뀌어요. 여기 채널 바뀌죠. 2번, 여기 2번 채널, 여기 눌리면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다시 1번 이 채널 바뀌고요. 그 다음 여기서 두 번 다시 이 버튼을 한 3초 정도 꾹 눌리고 있으면 여기 세팅값이 들어가십니다. 세팅값 여기서도 이 화면에서도 한 2초 정도 눌리면 세팅값 바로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요 부분 이거 바꾸고 싶으면 밑으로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파란색 글자가 바뀝니다. 그러면 voltage 이제 4002mV 이런 식으로 조정할 수가 있고요. discharge 값은 변경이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나는 이제 여기 모드 칸에 가가지고 여기서 중간에 버튼 눌리면 차지, 충전, 방전, 뭐 AGT1 타입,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 다음 오토, 이렇게 모두 바꾸시면 됩니다. 이거 다시 빠져나가고 싶을 때는 요거 다시 2초 딱 들어가시면 인식하면 이거 사용하는 방법이 간단하더라고. 처음에는 몰라가지고 고민했는데 뭐 이 그래프 보고 다시 한번 눌리면 앞으로 보고, 이제 세팅값 보려면 이렇게 눌리가지고 2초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에 채널 1, 뭐 채널 2 여기 눌리가지고 3, 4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2번을 눌려줘요. 다시 1번 한번 쫙 눌려줘요. 그 다음 2번을 딱 눌려주면 no 되면 이 값이 나옵니다. 이렇게 해가 자기가 원하는 거 세팅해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 크게 힘들진 않더라고. 근데 제가 해봤을 때는 개인적으로 이 제품은 그냥 방전용도 사용하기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테스트한다고 오토 모드 해가지고 다 해봤고 지금 이제 방전값으로 다 바꿉니다. 제가 해본 경험은 충전은 전용 충전기 하는 게 더 빠르고요. 오토 아니면 방전할 때만 사용하기를 좀 추천드리고 싶더라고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스타트는 요거 각이 커서 있는데 쪽에서 세 번째 버튼 눌리주면 스타트가 시작합니다. 이런 식으로 방전은 다 1A씩 방전됩니다. 왜냐, 전기 공급하는 게 아니고 있는 전기를 빼는 거기 때문에 다 여기에 1A 뭐 0.968, 0.968, 0.992 이런 식으로 용량이 되니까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오토 모드나 방전 테스트로 사용하는 건 괜찮은데 좀 충전기로는 뭐 있으니까 충전할 수 있다지 그렇게 좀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일단 뭐 제가 테스트하는 영상부터 해가지고 사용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정확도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맨날 며칠 지금 한 3일째 4일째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그냥 전문적으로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용량을 정확도 같은 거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기에는 좀 안 맞다 싶은 게, 요거 안 빼고 충전하고 방전하고 충전하고 방전하고 하면서 테스트 용량을 지금 계속 체크하고 있는데 똑같은 배터리인데 테스트할 때마다 용량이 약간씩 틀리는 데다가 하나 그거 가지고 할 때와 두 개 할 때 약간 값이 틀리고요. 지금 방전하고 있는데 다 1A씩 보면 다 되죠. 그리고 또 어떤 거는 0.5A 밖에 안 되는 게 있어요. 이런 거 같은 경우 0.5A 두 개, 8개 중에 두 개는 0.5A. 어떨 때는 뭐 정상적으로 됐다가 어떨 때는 안 됐다가 하는데, 제가 보유한 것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좀 테스트 할 때마다도 용량 조금 안 맞고, 충전할 때 또 충전 용량 표시되는 것도 좀 안 맞거든요. 그냥 이 제품 사가지고 편안하게 이거 테스트 해가지고 같은 용량끼리 뭉친다 할 때는 상관없겠는데, 이거 가지고 용량 맞다 틀리다 판단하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용량이 테스트 결과에 한 90%만 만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또 테스트 해보고 이렇게 또 테스트 해보고 하는데, 그리고 뭐 한두 번 테스트하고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게 아니고 받자마자부터 테스트 시작해가지고 오프닝도 안 찍고 테스트부터 먼저 한다고 계속 작동을 시켜놨고 있거든요. 그 배터리도 일부러 안 바꿨어요. 똑같은 배터리 가지고 테스트를 계속 해보고 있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기계만 오차가 심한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차피 방전 용량이고 충전 용량을 따로 몇 암페어 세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둘 다 기본 세팅되어 있는 값만 하기 때문에 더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 기계 뭐 간편하게 중고 배터리 사가지고 비슷한 용량을 찾아가지고 그렇게 팩 하겠다 하신 분에게는 상관없지만 용량 테스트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 장비를 사용한다는 거는 비추천을 하고 싶네요. 뭐 사람마다 사용하는 용도가 틀리고 기능이 틀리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좀 오차가 좀 있는 편입니다, 기계가. 자, 마무리 영상 찍으면서도 제가 계속 테스트하고 있어요. 솔직히 이야기 드려가지고 저는 좀 더 세분화 봤을 때는 전체는 맞지는 않지만 일반 분들 기준으로 대략적으로 알고 싶으면 괜찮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 판단 기준이 어느 정도 정밀도를 요구하지 않고 중고 배터리 같은 거 사가지고 대략적으로 비슷한 걸 걸러내기에는 괜찮아요. 정확한 용량이 아닌. 왜? 제가 테스트하는 중간에 또 이야기했지만 똑같은 배터리 가지고 처음 테스트 오토하든 충전하든 방전하든 값하고 몇 번 테스트하면 이 똑같은 배터리인데 또 편차가 되게 심해요. 어떤 거는 처음에부터 잘 나오고 어떤 거는 뭐 끝에가 잘 나오고 중간에가 잘 나오고 그거고요. 그리고 각 채널마다 이 값을 좀 많이 틀려요. 이렇게 저렇게 바꿔보고 계속 해봤는데 근데 그 오차값이 대충 보면 한 10%, 5%에서 10% 내외예요. 그 전체 용량 정확도로 따지면 한 80% 정도 되고요. 다른 테스트기하고 비교해보면. 그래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중고 배터리 사가지고 비슷한 값으로 해가지고 팩 작업할 때는 괜찮지만 내가 정확하게 용량 테스트 해보고 그거 하고 싶을 때는 좀 추천을 드리지 못하고, 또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방전할 수 있는 값이 1A 딱 묶여 있다는 거예요. 18690이나 21700은 각 용량마다 방전할 수 있는 스펙 값이 다 틀리거든요. 근데 많은 DIY 하시는 분들이 고방전이니까 20A 때려보지, 그게 용량 80% 나옵니다. 그렇게 보는 게 아니거든요. 요것도 똑같아요. 원통형 스펙, 웬만한 배터리는요 대부분 다 용량 테스트하는 기준이 15도에서 25도 정도 온도에 보통 일반적으로 한 20도인가 그럴 거예요. 0.25 방전을 했을 때 자기들 용량의 몇 프로, 얼마 이상 나오면 합격 제품이라고 스펙이 나와 있어요. 근데 그런 기준까지 따져가지고 보기에는 좀 안 맞는 제품이에요. 그렇지만 대략적으로 중고 배터리 사가지고 중고는 편차가 심하니까 한두 개가 아니고 왕창 개별로 해가지고 시간도 아까우니까 방전 테스트 해보고 비슷하네, 그거 모으는 거 가지고 팩 작업하는 데는 괜찮다고 판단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다른 유튜버 분들이 극찬한 제품 한번 테스트 한번 해봤습니다. 판단은 구독자님 몫입니다. 이거 구매할 수 있는 링크는 그것도 더보기에 넣어는 드리겠습니다. 뭐 저 기준에는 강력하게 추천할 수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도 조금 늦게 올라갔지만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